내일 지구 멸망하면? 아, 진짜 무섭다. 아, 어떡하지?
그럼 지구를 구하면 안 돼요, 형이?
아, 오케이. 그러면 내가 지구 구한다, 그러면.
어떻게?
나 따위가 무슨 수로.
<laughs> 왜? 왜? <laughs> 자책을 많이 하네.
지구를 어떻게 구하지? 못 구한대요.
지구 아이언맨이 구할 거야.
아니다, 우리 슈퍼히어로였잖아. 너네 왜 그래?
아, 맞다. 우리 슈퍼히어로지?
우리 슈퍼히어로였잖아. 정신 차려.
아, 야, 너가 파리 가서 구하면 되겠네.
너 뭐였어, 이용빈? 이용빈 너 뭐였어?
아침에 파리 가가지고 구하면 되겠네.
이저 멍청이들아.
그치. 주세요.
나 뽑아야 돼.
아, 네, 하세요.